안녕하세요, 성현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탱크맨입니다.
네, 여기 어디죠?
여기가 지금 연희동 쪽이고요.
네, 서대문구 연희동.
그리고 네, 어, 구축 아파트, 어느 구축 아파트입니다. <laughs> 네.
네, 여기 이제 뭐, 어, 과거, 우리가 서집달에서 십이월 달에, 작년 십이월 달에 온라인 강의 할 때, 그때 이제 여기, 어를, 요 일대를 추천을 했죠.
네.
하면 좋겠다라고 추천을 했는데, 어, 공공재개발 이 차 구역이 됐어요. 네.
네. 어, 생활권 계획에서 보면은 이런 그 정비구역 해제 지역의 대안적 정비 방안을 이렇게 모색을 한다고 이렇게 돼 있었는데 결국에는 공공재개발 구역이 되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어, 눈여겨볼 그런 구축 연립주택이라든지 아파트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그 서대문구에 비해서 은평구가 지금, 어, 꽤 괜찮은 투자처로 지금 보이는 이유가 단연 교통호재죠.
네.
지티엑스 A 노선과 그리고 신분당선.
네. 네.
신분당선은 뭐 아직 예타 통과를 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뭐, 어, 그런 이슈 때문에 많이 오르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 주변 재개발이 잘 되고 있고.
네. 네.
근데 사실 서부선, 아니 저기 뭐냐, 서대문구도 지티엑스 A 노선급은 아니지만 서부선과 강북 횡단선 이슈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러한 경전철이 뚫리는 뭐 서대문구청 근처나 혹은 연희초등학교 근처 지역을 지금 도, 어, 돌아보고 있는데, 연희동 하면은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사실 연희, 연세대학교, 예, 연세대학교 캠퍼스를 우리가 염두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서울시 현재 기조상 대학교 주변은 크게 건들지 않는다.
네. 네. 네.
예, 어, 존치가 많죠.
네.
예, 다른 뭐 고려대학교 주변의 안암동도 그렇고요.
네. 네.
어, 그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있는 이문 휘경 뉴타운이 뉴타운으로 지정됐기 때문에 좀 이례적인 케이스지, 사실 대학교 주변은 크게 건들지 않아요. 경희대학교 주변도 그렇고요.
네.
예. 그래서 연희동은, 어, 연세대학교와 거기에서 이제 교환학생, 외국인 학생들을 위한 일 인 가구 저층 주거지, 특히 연희초등학교 건너편에 옛날에 재개발로 지정됐다가 무너진 그 저층 주거지는 그런 용도로 서울시가 권장을 하고 있다. 근데 반면에 이 근처에 또 연희동 근처에 그 신축 푸르지오 아파트가 있죠.
네. 네.
걔가 이제 재건축이 잘 됐는데 그 주변으로 원래 재개발 지역이 있는데 무너졌던 그 몇몇 구역들, 어, 사실 서울시가 다른 식의 개발을 유도하고 있고, 실제로, 어, 국토부에서, 어, 공공재개발 지역으로 선정을 해놨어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아, 이쪽은 건들고 싶어 하는구나. 즉, 어, 강북 횡단선이든 서부선이든 신규 노선이 계속 뚫릴 예정인 곳들은 그나마 어떤 식의 개발이라도 뭔가 건들고 싶어하는 그런 어, 의지를 좀 볼 수가 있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삼 호선 라인 쪽으로 해서 저희가 뭐, 어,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은평구를 소개를 해드렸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어, 서대문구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도심 접근성은 서대문구가 더 유리해요. 더 유리한데, 그렇지만 굉장한 광역 거점 사업지들은 은평구에 좀 쏠려 있고, 네, 그 대신에 서대문구 같은 경우는 이런 경전철 라인을 통해서 그 미니 거점 개발지가 있는데, 그 미니 거점 개발지 주변에 있는 뭐 재개발이 있는지, 재건축이 있는지, 가로주택이 할 만한 게 있는지 그걸 잘 살펴봤으면 네, 됐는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저희가 이미 강의를 했었고, 네, 그렇게 해서 어, 어느 정도 좀 성과가 나오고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네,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때 강의 듣고 몇 분이 매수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오늘 와서 시세를 보니까 뭐 땡땡 그 서대문구청 뒤쪽에 땡땡 빌라는 한 삼억 정도 올랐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뭐 일 년이 안 됐잖아요, 그 강의한 지. 예.
네, 일 년이 안 됐습니다. 네.
아파트도 아닌 게 삼억이 오른다? 아, 좀 정말 좀 약간 좀 비합리적으로 오른 것 같지만 사실 그 규제 때문에 서울에 투자할 곳이 얼마 없어서. 예.
예, 그런데 거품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요. 물론, 어, 이런 아파트가 아니지만은 그래도 앞, 신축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그 가능성 때문에 프리미엄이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네, 그 가격은 저희가 봤을 때는 거품이라기보다는 어, 이게 이 가격에 그래도 받을 만하다라고는 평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어쨌든 오늘 서대문구 전체적으로 한번 돌아봤는데 은평구와 비교를 한다면 음, 뭐 지금 단계적 피를 어, 전업 투자자들 혹은 외부 투자자들이 단계적 피를 먹기에는 어, 제가 볼 때는 둘 간 비교했을 때 은평구가 더 나아 보여요.
네. 네. 네.
예, 은평구가 더 나아 보이고, 그런데 이제 뭐 서대문구가 그렇다고 좋지 않은, 않다 뭐 그것도 아닌데 어쨌든 단계적 피를 먹기에는 지금 은평구가 훨씬 더 나아 보인다, 제가 볼 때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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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 그리고 그 서대문구는 좀 투자 관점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서대문구 같은 경우는 일단 정비구역에서 해제된 곳이 좀 있었는데 하나둘씩 공공재개발이든 뭐 공공주도 사업지든 그렇게 건드리고 있다는 게 좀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네, 좀 선점한다는 개념 차원에서 한다면은 서대문구도 뭐 음, 저희가 봤을 때 은평구보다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꽤 매력적인 거는 분명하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어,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임장을 한번 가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뭐 흔히 서대문구 하면은 가젤 뉴타운 아니면 충정로 쪽에 있는 그러한 뭐 개발 구역들, 뭐 부, 뭐 북아현 쪽 있잖아요. 이 구역, 삼 구역 그쪽에만 거의 주목을 하잖아요, 사실.
뭐 이미 끝났죠. 북아현 뭐 이런 데는 오 년 전에 들어갔어야 되죠. 예.
네.
그 서대문구와 은평구 비교했을 때 둘 다 뭐 거기서 거긴데 어, 땅의 용도가 사실 서대문구가 더 안 좋게 느껴져요.
네.
그래서 그래서 유독 공공개발지가 많은 것 같아요, 서대문구가.
네. 네, 그쵸.
예.
네. 사실 그, 어, 가젤 뉴타운에 해당되는 뭐 그쪽 두 개 구역들 있잖아요. 네, 그 두 개 구역도 사실, 어, 그나마 평지고 서대문구에서, 그리고 거점 개발지인, 네, 상암 그쪽 라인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그렇게 프리미엄이 잘 붙는데, 공교롭게도, 네, 어, 그쪽 라인이 진짜 거기도 또 공공재개발도 이렇게 잘 되는 것 같고, 그 개발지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가젤 뉴타운은 계속 계속 확장이 되는 그러한 상황이죠. 네, 수색 증산 뉴타운이랑 함께 뭔가 한 덩어리처럼 느껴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뭐 이제 나중에 마포구 시간에 할 테지만 엄청난 뉴타운 두 개를 등에 짊어지고 있는 상암동 상권은 더 많이 비싸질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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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계속 저희가 마포구에서는 상암동을 쳐다봐야 된다, 뭐 성산동을 쳐다봐야 된다 하는 이유가 뭐 기존에, 어, 기존에 투자하셨던 분들은 공덕동이나 뭐 이런 데를 쳐다보시겠지만 그 예, 뭐 옛날에 들어갔어요.
네, 네, 네,
지금 들어가기는 이미 늦었으니까.
네, 많이 비싸졌죠.
네.
거의 신축 아파트 가격이랑 맞먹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뭐 확장할 곳도 없고요.
거기 재개발 구역들.
거기는 이미 이제 그래서 이제 새롭게 들어갈 곳은 결국은 이제 상암동, 성산동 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어쨌든 이 서대문구, 은평구, 마포구가 하나의 또 생활권이죠. 서북 생활권이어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원래 종로 배후지로, 마포 배후지로 있던 서대문구가 어 이제 뒤쪽에 지티엑스 A 노선이 있는 은평구한테 따라잡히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마치 나, 어, 구리가 남양주한테 따라잡히듯이. 예, 그래서 교통 호재만큼 대단한 호재가 없다.
네,
예, 그겁니다.
네, 네.
자, 오늘, 어, 서대문구 임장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